네, 84B 타입 유니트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는 신발장이고요. 예, 팬트리, 예, 아빠들 골프채 넣으시기 좋습니다. 그리고 도로가 또 안방입니다. 안방. 여기는 욕조가 안방에 있습니다. 애기들 목욕시키기 편리하기 때문에 예, 여기는 화장대. 드레스룸 크지도 않지만 작지도 않습니다. 요 B타입은 앞에 베란다가 있어서 조금이란 화분이라도 놓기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옷방 하시면 됩니다.